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매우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번 서울시립대 최종 합격한 여학생의 경우 성균관대 건설환경공학과 최종 편입 합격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성균관대 건설환경공학과 최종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이 차 추가 합격하였습니다. 편입 지원 동기. 저는 고등학교 때 수시 육 강타를 했습니다. 그 후 정시에서도 모의고사보다 일에서 삼 등급 더 떨어지다 보니 원하는 과에도 못 가고 그렇다고 학교를 높이지도 못했습니다. 전적대는 지방 국립대입니다. 학교 동기들에게 물어보니 상대적으로 덜 노력하고 같은 학교에 온 것이 조금은 억울했습니다. 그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도 그다지 흥미가 없었고요. 그렇다 보니 학교를 높이고 과를 바꾸고자 편입을 결심하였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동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의 졸업 후 바로 동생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재정 상황도 여유치 않았기 때문에 재수는 많이 부담되더라고요. 때문에 편입을 준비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 편입 공부량은 고삼 때 했던 것보다 적었습니다. 과목이 확실히 고삼보다는 적고 대학생활로 조금 해이해져서 그랬던 것 같네요. 구월부터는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장기전이기 때문에 뒤에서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다니면서 학원에서 준 자체 교재 사용했습니다. 학교별 최신 기출문제 정리되었고 풀이랑 답이 문제 바로 옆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풀이 안 해도 돼서 편했습니다. 학원은 수학만 다녔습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을 다녔고 오재현 원장님이 직강으로 수업을 해주셨습니다. 원장님이 직접 관리하시는 편이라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저는 관리해주고 숙제 내주고 검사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야 더 공부하는 성향이어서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팁이나 학교별 특징도 잘 알려주십니다. 최근 한양대 인문계열 편입 경쟁률입니다. 백 대 일 내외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인문계열 편입은 상당히 어렵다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한양대 이공계열 편입 경쟁률입니다. 한양대 이공계열 편입 경쟁률은 십 대 일 내외입니다. 최근 의대, 치대, 한의대 진학을 위해서 자퇴하는 상위권 공대 학생 수가 급증함에 따라 이공계열 편입 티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양대 이공계열 편입 경쟁률은 십 대 일 내외로 형성되어 있고 스카이 쪽으로 빠지는 인원을 고려하면 실제 경쟁률 육 대 일 수준입니다. 인문계열 백 대 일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수월한 경쟁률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편입수학 강의 경력 십 년 이상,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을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곳은 많지만 편입수학 강의 경력 십 년 이상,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강의하는 강사는 극소수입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이공계 편입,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 세종, 가천이며 편입수학 구십 퍼센트, 토익 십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경희대입니다. 편입수학 육십 퍼센트, 편입영어 사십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한양, 건국, 동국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에서 학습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시스템은 통학형 시스템과 기숙형 시스템으로 운영이 됩니다. 끝으로 HY 이공계 편입학원 강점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편입수학 강의 십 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하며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